안녕하세요, 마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하루는 어떠셨나요? 만원인 지하철에 마치 테트리스를 하듯 자기 몸을 맡긴 분들도 있을 테고, 꽉 막힌 교통체증에 답답함을 느낀 분들도 있을 겁니다. 아니면 고층 빌딩 사이를 걸으면서 삭막함을 느꼈거나 일이나 학업에 치여 에너지를 다 써버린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렇듯 일상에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다 보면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당장이라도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현실이 그렇게 녹록치는 않기 때문에 다들 생각에만 머무를 뿐이죠. 이런 측면에서 게임은 일상을 떠나 손쉽게 다른 세계를 체험하게 해준다라는 점에서 우리 인생에 있어 오아시스 같은 역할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비록 몸은 지치더라도 집에 돌아오면 자연스럽게 컴퓨터 앞에 앉게 되는 것이죠. 마인이 준비한 이번 랭킹은 현실을 잠시 잊게 만들었던 매력적인 게임 속 세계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한 번쯤 가보고 싶은 게임 속 세계 TOP ten, 마인과 함께 보러 가실까요? 십 위는 마인크래프트의 배경이 되는 overworld입니다. Overworld는 시드라 불리는 코드에 의해 그 모습이 결정되고 biome이라는 단위마다 overworld의 생태계가 결정되는데요. 열대 우림이나 늪지대부터 시작해 사막이나 툰드라 등 다양한 자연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또한 밤낮이 존재하고 다양한 creature들과 자원이 존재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현실과 비슷한 면이 있죠. 하지만 이 overworld는 그 크기가 너무나 넓어서 혼자 남겨진다면 많이 외로울 수도 있는데요. Overworld의 크기는 이론적으로는 무한하지만 플레이어가 직접 도달할 수 있는 거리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한계가 있다 하더라도 spawn되는 지점을 기준으로 무려 삼천만 블록을 갈 수 있는데요. 이를 토대로 overworld의 표면적을 계산해보면 무려 삼천육백조 제곱미터가 나옵니다. 이 크기는 지구 표면적의 아홉 배에 해당하는 엄청난 규모인데요. 초당 다섯 블록씩 걷는다고 가정했을 경우 overworld의 끝에서 끝을 가기 위해서는 무려 이천삼백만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음, 마인은 외로움을 많이 느껴서 overworld에 가더라도 오래 있고 싶지는 않네요.
구 위를 차지한 세계는 언차티드 투의 배경으로 등장하는 샴발라입니다. 이 샴발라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엘도라도처럼 전설 속에 등장하는 도시인데요. 티베트 신화에서 이 단어가 처음 등장하고 나서 이후 서양인들에 의해 보물이나 영생이라는 소재가 덧붙여지면서 신비한 지상낙원의 이미지가 되었습니다. 게임에서는 주인공인 드레이크가 마르코 폴로의 함대와 그가 발견한 샴발라를 찾기 위해 여정을 떠나게 되는데요. 그 과정이 매우 험난하고 각종 트릭과 위험이 도사리고 있지만 샴발라의 풍경 하나만큼은 플레이를 하면서도 계속 감탄하게 만들 정도로 훌륭합니다. 위험하지만 않다면 휴양지로 떠나기엔 최적의 장소이지만 안타깝게도 플레이를 하면서 우리가 샴발라를 많이 파괴하게 되는데요. 가더라도 기존의 샴발라가 간직했던 모습 그대로는 아마 볼 수 없겠죠. 팔 위는 어쩌면 우리보다도 프로토스들이 더 가고 싶어 했던 곳이 아닐까요? 오랜 세월 동안 프로토스의 고향이자 그들의 화려한 문명과 함께 유구한 역사가 깃든 행성, 바로 아이어입니다. 과거 프로토스들은 젤나가의 힘으로 아이어의 급격한 발전을 이루어냈고 그 어떤 종족도 부럽지 않을 정도로 윤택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저그의 대대적인 침공으로 인해 그들이 이루어낸 문명은 파괴되었고 집행관 테사다르의 희생에도 불구하고 프로토스는 정든 고향을 떠나야만 했죠. 하지만 훗날 신관 아르타니스의 주도하에 여러 프로토스 세력들이 힘을 합쳐 아이어를 탈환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들이 새롭게 재건할 아이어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아르타니스가 다스리게 될 아이어는 적어도 앞에 헬이라는 수식어가 따라다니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오히려 아이어엔 헤븐이라는 수식어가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칠 위는 지티에이 시리즈의 산 안드레아스입니다. 지티에이의 산 안드레아스에 이어 지티에이 파이브의 무대가 되었던 이곳은 두 시리즈에 있어 세계관의 차이가 존재하지만 기본적으로 미국의 캘리포니아를 비롯한 여러 도시를 모티브로 삼아 만들어졌죠. 산 안드레아스는 두 시리즈 다 로스산토스라 불리는 도시를 중심으로 다른 도시들과 근교에 해당하는 카운티가 존재합니다.
이 지역들은 각자 고유의 특징이 있고 산업 기반과 문화에 있어 차이가 나기 때문에 현실과 매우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게임을 하다 보면 정말 게임 속 세계가 살아있는 듯한 느낌을 전해줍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가 산 안드레아스를 가더라도 이국적인 느낌을 제외하고는 현실과 큰 차이를 못 느낄 수도 있는데요. 오히려 게임 속 세계보단 외국에 여행을 왔다는 느낌이 더 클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게임 속 주인공들처럼 범죄를 통해 생계를 이어나간다면 그 얘기는 매우 달라지겠죠? 확실히 지금보다는 매우 다이나믹하고 위험한 인생이 될 수 있겠네요. 링월드는 천구백칠십 년 래리 니븐의 소설에서 처음 등장하는 인공 구조물입니다. 항성을 중심으로 거대한 원형의 모습을 하고 있고 그 둘레만 하더라도 무려 구억 킬로미터가 넘는 초대형 구조물인데요. 게임 헤일로에 등장하는 헤일로링은 이 링월드의 영향을 받아 탄생된 구조물입니다. 차이점은 기존 소설과는 다르게 헤일로의 세계관에서는 링의 규모가 행성 단위로 작은 데다 목적 역시 거주용이 아닌 링 자체가 하나의 무기로서 제작이 되었죠. 이는 과거 선조라 불리는 외계 종족이 플러드라는 기생생명체의 번식을 막기 위해 만든 것인데요. 헤일로링은 한번 발동되는 순간 반경 이만 오천 광년 내에 있는 모든 지적 생명체를 말살시키는 끔찍한 대량학살 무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조들은 이 헤일로의 사용을 주저하였고 설령 쓴다 하더라도 최후의 수단으로서 남겨둔 것이죠. 안타깝게도 플러드와의 전쟁에서 패배하면서 선조들은 결국 이 헤일로링을 가동시켰고 그 과정에서 함께 희생되어 멸종합니다. 얘기만 들어도 우리의 상상력을 자극시키는 헤일로링은 안타깝게도 실현 가능성은 매우 희박한데요. 지구에 있는 모든 물질을 소모시켜도 자원이 부족한 데다 이 링에서 발생하는 자체적인 압력을 버틸 수 있는 물체가 현재 존재하지 않습니다. 또한 외부 물체와의 사소한 충돌만으로도 링의 궤도가 불안정해진다고 하니 그냥 게임 안에서 보는 걸로 만족해야겠네요. 오 위는 워크래프트 시리즈의 배경이 되는 아제로스입니다. 아제로스는 워크래프트 초기에는 동부왕국 일부분을 지칭하는 용어였지만 이후 세계관이 확장되면서 하나의 행성을 뜻하게 되었는데요. 칼림도어와 함께 노스랜드와 판다리아 대륙이 차례대로 추가되었고 곧 출시될 확장팩인 군단에서는 부서진 섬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아제로스를 위하여!
아제로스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판타지 세계의 모든 모습을 담아낼 만큼 다양한 지역들이 존재합니다. 이곳에서 우린 사계절의 모습을 모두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 종족들의 문화와 대도시를 살펴볼 수가 있죠. 또한 현실엔 존재하지 않는 다양한 생명체와 가는 곳마다 마력이 흘러넘치는 아주 매력적인 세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얘기를 들으면 정말 동화 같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지만 사실 아제로스는 하루라도 조용할 날이 없는 막장에 가까운 세계인데요. 호드와 얼라이언스 두 세력 간의 갈등이 오래전부터 이어져 왔고 불타는 군단 악마들의 대대적인 침공과 고대신과 위상들의 타락 등 아제로스 역사에 있어 전쟁이 빠짐없이 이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매력적인 세계인 만큼 어느 정도의 각오가 필요하기도 하죠. 사 위는 바이오쇼크 인피니트의 배경이 되는 컬럼비아입니다. 전작인 랩처와는 반대로 컬럼비아는 상공 만 오천 피트에 떠다니는 공중도시인데요. 게임을 하면서 처음 마주하게 되는 컬럼비아의 모습은 천국이 부럽지 않을 정도로 화려합니다. 건물들은 햇빛에 반사되어 금빛으로 빛나고 거리엔 아름다운 음악과 평화로움이 느껴져 지상낙원이 따로 없죠. 이런 첫인상 때문에 여기라면 걱정 없이 평화롭게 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컬럼비아에 조금만 더 있다 보면 그 생각이 매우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컬럼비아는 그 속을 들여다보면 화려한 외관 속에 지독히도 끔찍한 사회가 자리 잡았는데요. 인종차별주의가 만연하다 못해 당연스럽게 여겨져 백인을 제외하곤 모든 인종이 차별받고 힘든 노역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반기를 들며 민중의 목소리라는 집단이 조직되었지만 처음 목적과는 다르게 조직 전체가 광기에 사로잡혀 도시는 그야말로 혼돈의 도가니가 되었죠. 만약 우리가 컬럼비아를 간다면 하루를 못 버티고 살해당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컬럼비아는 잠시 머무르는 것도 아닌 그냥 지나가면서 보는 걸로 만족해야겠네요.
삼 위는 어른과 아이 할 것 없이 모두가 가고 싶어하는 곳이 아닐까요? 과거부터 우리의 동심을 책임져 왔던 포켓몬스터의 세계인 포켓몬 월드입니다. 포켓몬 월드는 인간과 포켓몬이 함께 공존하며 살아가는 세계인데요. 이 포켓몬들은 동물들과 다르게 지능이 매우 뛰어나고 대부분이 순종적입니다. 또한 인간에게 자원과 노동력을 제공하면서 포켓몬 월드를 더욱 풍족한 세계로 만들었죠. 그래서 겉으로 보기엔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아 보여도 포켓몬 월드는 의외로 평화롭고 모두가 부족함 없이 살아가는 유토피아에 가까운 세계입니다. 이 포켓몬 월드에선 열한 살부터 성인이 되는데요. 이때부터 포켓몬 트레이너가 될 수 있는 자격뿐만 아니라 결혼이나 취직 등 성인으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지게 됩니다. 이는 분명 좋은 점이기도 하지만 어찌 보면 사회생활을 일찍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남들과의 경쟁을 어린 나이에 시작하는 것이죠. 뭐 하지만 이 경쟁에서 뒤처진다 하더라도 굶거나 백수로 살아가지는 않습니다. 포켓몬 월드의 정확한 모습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지구와 비슷한 행성의 모습을 하고 있고 게임 속에 등장하는 지역들 역시 일본의 도시나 뉴욕이나 파리와 같은 유명한 도시를 모델로 하고 있습니다. 음, 마인이 만약 포켓몬 월드에 간다면 음, 개인적으로 메로에타를 꼭 한번 보고 싶네요. 오늘날 많은 게임들이 게임과 현실의 벽을 허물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게임 그래픽은 점점 발전하고 새로운 기술이 등장하면서 플레이어들을 점점 게임 안으로 끌어들이고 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게임 안에서 범죄 행위를 저지르거나 반인륜적인 행동을 한다고 해서 큰 죄책감을 느낀다든지 자괴감에 빠져 후회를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현실감이 있더라도 그것은 게임이고 우리는 그것을 조종한다고 느끼니깐요. 이런 측면에서 메타픽션 장르는 오히려 게임 속 세계가 허구라는 점을 미리 깔고 들어가기 때문에 게임 속 요소를 타자화하는데 어렵게 만듭니다. 그리고 게임 Undertale의 지하세계는 이를 가장 잘 살린 공간이죠. 보통 인간이라는 존재는 게임상에서 약자로 등장하고 성장을 거쳐야만 강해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Undertale의 지하세계에서는 인간의 힘은 매우 막강하고 오히려 괴물이라 불리는 존재들이 약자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하세계를 탐험하는 데 있어 매 순간마다의 선택이 매우 중요하고 이 선택으로 인한 결과는 고스란히 게임 속 캐릭터가 아닌 우리의 책임이 되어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이 책임들이 캐릭터가 아닌 나 때문에 발생한 것이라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드는 순간 단순한 투디 그래픽의 지하세계가 그 무엇보다도 현실처럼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이 세계와 밀접한 유대감을 갖고 최선의 결과를 이끌기 위해 노력하게 되죠.
I can't say I'm all that surprised.
What?
And this one.
Pellet. Get as many as you can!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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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what, what?
What?
No, stop, no, stop.
No! No! You fucking idiot!
그렇기 때문에 이 지하세계를 꼭 가보지 않고 플레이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느끼는 점은 많습니다. 하지만 토리엘을 비롯한 게임 역사상 가장 인기 있는 해골이 되어버린 샌즈 등 다양한 캐릭터들이 있으니 한 번쯤은 가보고 싶지 않을까요? Undertale에 대해서는 말하고 싶은 이야기는 너무나 많지만 설명이 길면 길어질수록 스포일러가 되니 이쯤 해두는 게 좋겠네요. 일 위는 엘더스크롤 시리즈의 무대가 되는 탐리엘입니다. 탐리엘 안엔 스카이림을 포함해 총 아홉 개의 지역들이 있고 이 지역들은 각자 고유의 특징을 지닌 채 게임 시리즈마다 개성 있는 모습으로 등장하는데요. 현재 다섯 개의 메인 시리즈와 다양한 디엘씨가 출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등장하지 않은 지역이 있을 만큼 탐리엘은 매우 큰 대륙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더욱 놀라운 점은 이 탐리엘조차 엘더스크롤 세계관에 있어선 아주 작은 부분이라는 것이죠. 탐리엘은 넌이라 불리는 행성의 한 대륙이고 이 넌에는 탐리엘을 포함해 아카비르, 요쿠다, 아트모라, 피안도네아, 그리고 바다 밑으로 가라앉은 알드머리스까지 총 여섯 개의 대륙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사실은
이 넌조차 문두스라는 공간의 일부분이고 문두스에는 넌을 포함해 마서와 세쿤다라 불리는 두 개의 달과 여덟 개의 에이드라 행성이 존재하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문두스 밖에는 로칸과 함께 문두스를 창조하는 데 일조하지 않았던 데이드라의 영역인 오블리비언이 존재하고 이 오블리비언 밖에는 에세리우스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벗어나 바깥 영역을 포함해 엘더스크롤 세계를 모두 다 아우르는 대우주 오르비스가 있죠.
아, 엘더스크롤의 세계는 너무나 방대해서 짧은 시간 안에 소개하는 것이 어려울 정도인데요. 이렇게 방대한 세계관을 갖고 있는 게임이 얼마 없을 뿐만 아니라 사실 엘더스크롤은 게임이 요구하는 그 이상의 세계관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게임을 통해 바라보는 엘더스크롤의 세계는 전체로 봤을 땐 극히 일부 중에서도 일부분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분명한 점은 엘더스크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무궁무진하고 계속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엘더스크롤의 이야기가 탐리엘 뿐이라면 이는 엄청난 공간의 낭비가 아닐까요? 가장 가고 싶은 게임 속 세계 일 위는 바로 탐리엘이었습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 We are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Yeah.